종아리 붓기, 뭉침 끝. 이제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미룸 슬림케어 라이트 무선 종아리 마사지기는 일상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줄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지퍼형 공기압 온열 기능을 갖춘 이 마사지기는 편리함과 효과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오 볼트 슬래시 일 암페어의 정격전압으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며 케이씨 인증까지 완료되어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특히 삼 단계의 강도 조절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맞춤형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오래가고 충전은 간편하게 이루어지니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 괄호 열고 천백 그램 괄호 닫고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없이 챙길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단순한 마사지기를 넘어서 집에서도 스파처럼 시원한 다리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미룸 슬림케어 라이트와 함께라면 매일매일 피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Sereio 무선 공기압 온열 종아리 마사지기는 현대인의 필수템입니다. 재택근무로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난 요즘 다리의 피로를 완벽하게 해소해줍니다. 압력 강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하며 온열 기능까지 더해져 겨울철에도 따뜻한 힐링을 선사합니다. 디자인은 세련되면서도 사용이 간편하여 벨크로로 쉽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일 회 충전으로 최대 백사십 분 사용이 가능하니 장시간 마사지도 문제없습니다. 크기도 컴팩트하여 보관하기도 용이합니다. 신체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Sereio와 함께라면 다리는 언제나 가벼워질 것입니다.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브이쓰리는 현대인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줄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무선 온열 공기압 기능으로 다리를 편안하게 감싸주며 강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최적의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사용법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분리 세탁 가능한 패드로 위생관리가 용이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다섯 가지 마사지 모드와 다양한 강도 조절 옵션을 제공하여 지친 다리를 완벽하게 힐링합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최고의 선택, 풀리오 브이쓰리를 통해 집에서도 스파 같은 경험을 누려보세요.